브랜드 리빙 버티컬 플랫폼 피드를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알파벳에이 박래원입니다. 어, 알파벳에이에서 피드 서비스를 만들고 있는데요. 피드는 브랜드 가구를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어, 리빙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이제 뭐 연예인분들이나 이런 분들 스타일링을 많이 했었는데요. 보통 가구는 이제 오래 쓰다가 브랜드가 없으면 그냥 영에 수렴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뭐 당근 같은 데 올려서 그냥 가져가라 라던가 오히려 버리려면 돈이 드는 경우가 많은데, young and rich 분들이나 연예인분들을 상대하면서 이미 가지고 있는 가구가 굉장히 좋은데 팔 수 있는 곳이 없어서 어, 취향이 바뀌거나 공간이 변했을 때 사고 싶은데 살 수가 없는 형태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쪽으로 구매를 하려고 왔다가 이걸 혹시 판매해 줄 수 없냐 이런 니즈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 테스트를 해보고 니즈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어, 뭐 폭발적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요. 어, 지금 저희도 이제 뭐 마케팅을 많이 했거나 그런 상태는 아닌데, 너무 재미있게도 사실 뭐 당근이나 어, 뭐 번개 같은 데서 올릴 수가 있는데, 저희가 그 브랜드 가구를 올릴 때 그 브랜드 가구 정보가 딸려 나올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그냥 올리는 게 끝이 아니라 그 제품이 언제 만들어졌고 어디서 샀으며 이런 것들을 입력할 수 있게 돼 있는데요. 어, 그렇게 올려서 서로 저희가 관여하지 않고 직접 어, 구매자와 판매자가 만나서 연결된 사례들을 보면서 어, 훨씬 더 가능성을 느끼고 있습니다. 네, 일단 뭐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물류가 정말 어렵고요. 가구기 때문에 물건을 빼고 올리고 하는 게 일단 어렵고, 어, 수입 가구들을 주로 하고 있다 보니까 배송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. 일단 주문을 넣고 재고를 아무리 가지고 있다 해도 커스터마이징 되는 게 많기 때문에 뭐 최소 육 개월, 어, 길게는 일 년도 기다리거든요. 근데 저희가 이 서비스를 만들면 어, 국내에 있는 일단 고객들이 갖고 있는 재고들, 그러니까 판매를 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바로 배송될 수 있다라는 장점도 갖고 있어서 판매자들이 당근이나 번개에 올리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게 어, 제품을 업로드할 수 있고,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당근이나 이런 중고마켓처럼 어, 일반인들도 판매를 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. 판매를 할 때 어, 우리가 말하는 managed marketplace라는 개념으로 좀 전문 판매자처럼 팔 수 있게 프로덕트가 도와줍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브랜드 가구만 모아놓은 어, 지금 현재 플랫폼은 없는데요. 브랜드 가구만 구매할 수 있는 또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 인테리어 티처라고 이제 홈스타일링, 하이엔드 홈스타일링 서비스를 스타트업으로 하고 계신 대표님이 계신데 거기서 소개를 해주셨어요. 사실 저는 이 두 번째 컨설팅은 신청을 하지 않았었거든요. 네, 좀 추천을 해주셔서 어, 나오게 됐습니다.
저희 아이알에도 있지만 일단 정보랑 프로덕트의 유엑스 그리고 커뮤니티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핵심 가치를 생각하고 있는데, 정보는 이 가구를 구매할 때 이 가구가 어떤 상태이고 어떤 어, 정보 그리고 어디서 만들어진 건지 브랜드 정보가 뭔지에 대한 것이 같이 프로덕트에서 제공되는 것 일단 다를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유엑스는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컨텐츠에 힘을 많이 싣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직접 발행하는 것도 있고 고객들이 직접 참여해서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품을 사기 전에 또는 제품을 판매하거나 구매하기 전에 먼저 일단 관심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어, 요소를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말 그대로 그걸 통해서 커뮤니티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뭐 인스타그램 같은 룩으로 사진과 어떤 댓글을 통해서 소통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서 사람들이 어, 들어올 수 있는 요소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뭐 브랜드 가구 시장 하면은 굉장히 좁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근데 저는 이제 점점 사람들이 우리가 어, 허먼밀러 에어론 체어 하면 이제 한 번씩은 다 들어봤을 것처럼 그렇게 점점 패션 시장처럼 브랜드로 옮겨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브랜드 가구를 하게 되면 가장 큰 장점은 가치가 영에 수렴하는 게 아니라 resell이 가능하다는 어, 큰 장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훨씬 더 시장이 커질 수 있는 어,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가 그래서 만들고 있는 어떤 피드 서비스에서는 그 장점들을, 그러니까 구매자가 판매자가 될 수가 있고 판매자도 다시 구매자가 될 수 있는 그 lock-in 요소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, 굉장히 큰 장점으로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